오늘 생태문명시대라는 말을 썼습니다마는 새만금이야말로 생태문명시대의 가장 상징적인 공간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생태문명시대의 상징적 공간이라는 얘기는 새만금 내부를 비롯해서 외부에 이르기까지 가장 친환경적이고 제대로 된 수질이 갖춰진 공간으로서 발전해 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노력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일 같으면 무슨 걱정이 되겠습니까? 새만금 개발과 환경 개선을 위한 노력은 끊임없이 지속되어 왔고 지금도 계속 그러한 노력은 가고 있습니다. 지금 새만금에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두 개의 방조제가 있습니다. 신시 양미지구와 가력도 배수갑문이 있습니다. 지금 배수갑문을 통해서 적절하게 해수 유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갑문을 통해서 얼마든지 해수 유통이 이루어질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도민이 원하는 바 새만금의 발전도 함께 이루어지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고 그런 쪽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해갈 것입니다. 어, 일반적인 행정구역과는 다르게 어, 새만금에는 사람이 살고 있지 않습니다. 도나 시나 군이나 읍면동이 설치되기 위해서는 사람이 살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 기능을 하는 각종 시설과 자원이 함께 존재해야 됩니다. 지금 새만금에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따라서 새만금으로의 지금 당장에 도청 기능을 옮긴다는 일은 쉬운 일은 아니고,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행정 통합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도청의 출장소 형태나 또는 제이 청사 형태의 기능이 일단 소규모라도 가서 그런 작업들을 성공리에 완수하고, 그리고 새만금이 발전해가면서 인구도 늘어나기 시작하고 시설이나 모든 자원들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은 자연스럽게 도청 기능의 확대된 이전, 더 나아가서 먼 훗날에는 뭐 이전까지도 검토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는 것이지, 지금 차원에서는 그렇게까지 논의하기에는 조금은 빠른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말씀드립니다.